사소한
사소한
사소한.
사소한 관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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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여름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습니다. 그리고 매년 찾아오는 손님, 장마가 다가오고 있는데요. 장마는 벼농사를 잘 되게 도와주고 우리의 수자원을 공급해주는 등 우리에게 꼭 필요한, 필요한 행사이지만 여름철에 집중해서 내리기 때문에 그 피해 또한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 비가 오면서 생긴 물 웅덩이를 자동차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서 물 폭탄을 맞아보신 경험 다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저 역시도 학창시절 집에 가던 도중 물폭탄을 맞아 옷이 흠뻑 젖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곳을 지나갈 때 물을 튀기게 한다면 최대 과태료 이십만 원을 낼 수 있고 수막 현상으로 인해 차가 미끄러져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 이곳을 지나간다면 속도를 줄이시거나 가급적 피해 가시는 것이 좋겠죠? 사소한 관심, 조금만 신경 쓴다면 모두가 안전할 수 있습니다.